약간 자, 한번 레전드 요괴 메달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연 뭐가 나왔을까요? <clears throat> 자, 과연 뭐가 나왔을까요? 네, 도깨귀라는 요괴가 나왔습니다. 제 계단에서 하는 거예요. 몰, 엄마 몰래 샀거든요. 자, 얘는 칙칙하자는, 칙칙하자는 이거요. 자, 도깨기 갖고 싶은데 잘 나왔다. 네, 도깨기입니다. 자, 두 번째 메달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. 어, 저 여기 집안, 와우! 판타스틱 집안양입니다. 네, 집안양 갖고 싶어서요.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 네, 요거 있잖아요. 요거는 진짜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, 이거 진짜 잘 나온 것 같고요. 금색. 네, 이걸로 개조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근데 전 개조를 안 할 거예요. 프린터기가 없어요. 자, 과연 뭘까요? 저 무사냥! 무사냥이 나왔습니다. 예, 가짜 티 완전 많이 나네요. 그래도 뭐 이렇게 가짜 하면서 하는 것도 좋죠. 자, 한번 봅니다. 가격은 천 원에 파시고요. 이제 공망구에 곧 들어올 겁니다. 자, 얘도, 얘도 도깨기네요. 얘는 곧불, 아, 칙칙하자는? 아, 이 중, 거의 다 도깨기 아니면 무사냥 아니면 지바냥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런 건 금색 같은 건 잘 돼 있는 것 같고요. 네, 한번 요괴 메달, 레전드 메달 진짜 진짜 갖고 싶은 분들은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정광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봐야 되죠? 너무 좋습니다. 너무 너무 좋습니다. 자, 레전드 요괴 메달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